자, 창세기 1장 28절을 가봐봐.
음, 음,
창세기 1장 28절을 가봐봐. 자, 잘 봐.
음,
창세기 1장 27절에서는 첼렘화된 그 아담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지.
그리스도야.
그리스도의 사역 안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네케바야임.
음,
그래서 들을 귀가 된 거고, 또는 씨를 뿌릴 수 있는 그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들로 다 나왔어요.
음, 음,
나왔으면은 여기서는 갈망이라는 게 없다고.
맞아.
그러니까 네페쉬가 여기 있어 없어?
없어.
여기는 네페쉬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이건 루아흐를 넘겨받아서 창세기 1장 1절이 창세기 1장 1절의 상태가 되는 거야.
음, 예, 음,
얘네들한테는 갈망하는 무엇이 없다 그런 말이야.
네,
그리스도가 직접 머리를 뒀기 때문에 그래.
맞아.
그래서 뭐를 하면 되냐면은 이 창세기 1장 27절에 자카르와 네케바가 되고 들을 귀하고 말하는 입이 생긴 거야.
음, 음,
여러분들 안에 물샘이 장착되고 그래서 그들에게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와이에바레크 오탐 엘로임, 엘로힘이 그들에게 축복했다 그런 말이야.
음,
그 다음에 와이오멜 라햄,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그들을 위하여 엘로힘이 말했다 그런 말이야.
네,
아마르로, 아마르의 말씀이야.
음, 음,
말을 했는데 페루 열매 맺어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음,
그러면 누구로 다 열매를 맺어야 돼? 그리스도로.
음,
저들을 다 그리스도 되게 하라 그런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전부 다 말씀 사랑이들이 되게 하라 그런 말이고, 또 우레부 죽음 사랑, 말씀 사랑, 말씀 사랑이들, 마음 사랑이들로 숫자가 증가하라 그런 말이야.
음, 음,
숫자가 증가하고 우밀 레우 에트 하아레치, 여러분들 안을 말씀으로, 말씀 원뜻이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가득 채워라 그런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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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왜 키부슈와 아직 아닌 사람들을 정복해래.
음,
아직 아닌 사람들을 정복해라 그런 말이야. 무슨 말씀 원뜻으로?
음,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게 함으로 정복해라 그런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 원뜻을 얘기해야 돼.
음,
그 다음에 우레두, 그리고 다스려라 그런 말이야.
음, 음,
다스리는데 뭐를 다스리느냐?
음,
아직 네페쉬가 있는 애들 있지.
음,
아직 네페쉬가 있는 애들이 누구야? 비드가트 하이암 해봐봐.
비드가트 하야.
그 바다의 물고기들이야. 이거는 성전에서 종사하는 대제사장들하고 그런 애들을 다 가리켜.
음, 음,
사람 모양을 가진 것들을 다 가리켜.
음, 음,
그게 바다의 물고기야. 그 성전에 가면, 솔로몬 성전에 가면 놋바다가 있어 없어?
있어.
그들의 물고기 상태인 거이.
음,
아직 그리스도의 형상이 안 된 애들을 정복하고 다스려라 그런 말이야.
음, 맞아.
우베오프 하슈야마임, 아직 공중 차원을 날아다니는 새 같은 것들도 정복해라 그런 말이야.
음,
정복하고 다스려라 그런 말이야. 그럼 그 하늘들의 새들이 뭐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성전 안에서 종사하는 것들이야.
맞아.
성막이나 성전 안에서 종사하는 것들 그들을 정복해라 그런 말이야.
음,
뭘로? 말씀 원뜻으로.
말씀 뜻으로.
우베콜 하야 아직 들짐승들이고 산 거지.
음,
아직도 그 사람 생각 그 혈기가 살아있으면 그들을 다 정복해라 그런 말이야. 그 다음에 아직 땅에서 흡착하여 다녀 땅에서 기어다니는 알하아레츠 그 땅 위에서 기어다니는 그런 기는 존재들도 다 말씀으로 정복해버려라 그런 말이야.
음, 음, 네,
무슨 말인지 알았지?
음,
자, 창세기 1장 27절에 자카르와 네케바가 된 그 아담, 첼렘화된 아담은 여기서 네페쉬가 있어 없어?
음, 없어.
얘네들은 없어. 근데 정복당하고 다스림을 받는 이들은 네페쉬가 있단 말이야.
사라져. 어, 어,
맞아, 맞아. 그들도 이끌어서 창세기 1장 27절에 자칼 네케바 또는 새 창조함 바라이 새 창조함을 받은 그들로 되게 하라 그런 말이야.
음, 음, 음,
이 땅에서 흡착해서 살아가는 또는 바닷물에서 살아가는 저들 인생이라는 그 존재들을 인생을 없애고 인생 선험과 경험을 없애고 그 네페쉬 자체를 없애줘라 그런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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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들을 전부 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이쪽으로 이끌어 올려라 그런 말이야.
음,
이끌어 올려라 그런 말이야. 그러기 위해서는 죽여야겠지.
음,
지금 창세기 2장 3장의 상태는 죽여버려야 된다고.
음,
그 생명나무 열매 맺고 여기로 나오게 하는 거란 말이야.
음,
그래서 창세기 1장 1절에 상태가 되게 한다 그런 말이야.
음,
근데 창세기 1장 27절에 아담은 영으로 새 창조를 받은 이야.
음, 음, 맞아, 맞아,
여러분들이란 말이야. 자칼과 네케바 사역이 동시에 다 들어가 있단 말이야.
음,
이들한테는 갈망이 없어.
음,
뭐를 먹고 그래는 갈망이 없다고. 이미 무슨 나무를 먹었기 때문에.
생명나무,
생명나무를 이미 먹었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고 기름 부음을 부어주는 원뜻 상태 그대로 복음을 전한단 말이야.
음,
이런 상태들이 되어져야 창세기 1장 28절에 이게 생기는 거야.
음, 음, 음,
다섯 가지잖아. 자, 그리스도로 열매 맺고 첼렘 아담으로 열매 맺고 그리스도로 열매 맺고 그리스도가 많아져야 되고 그리스도가 땅에 충만해야 돼.
음, 음, 음,
그래서 저들이 아는 아직 네페쉬를 가진 그걸 정복해줘야 돼. 그 다음에 그들이 전부 다 바다의 물고기 상태고 섞여진 상태이고 또 공중을 그냥 날아다니는 새 차원이야.
음, 음,
공중의 새 차원도 정복을 해버려야 돼.
음, 음,
다스려줘야 돼. 그 다음에 아예 땅에 흡착해서 땅에 말뚝 박고 다리가 여럿이잖아.
음, 음,
땅에 말뚝 박고 기어다니는 그런 것들을 통치해줘야 된다 그런 말이야.
음, 음, 그리스도, 음,
무슨 뭐 원뜻으로? 말씀 원뜻으로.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면 얘네들도 다 끝나.
맞아, 어, 어,
말씀 사랑으로 나온단 말이야. 맞아, 맞아. 그 얘들한테 뭐를 주라는 거야? 29절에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 66권이야. 씨 가진 열매 66권이야.
음, 어,
66권 안에 씨는 그리스도 하나밖에 없다고.
맞아, 맞아,
그리스도 씨를 가진 열매를 줘라 그런 말이야. 생명을 줘라 그런 말이야.
음, 음,
근데 창세기 3장에서 쫓겨난 상태로 66권 가지고 가르친다고 돼?
아니야.
개 같은 것들이 말이야. 어떻게 네페쉬 가지고 헬라 그래?
음,
물론 창세기 그 여섯째 날에 여기 동물들이 나오고 그랬는데 전부 다 네페쉬적인 거야.
음, 음,
그렇지만 누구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인 거예요. 첼렘 아담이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집의 상태인 그들만이 영원한 영생이라 그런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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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이게 네페쉬로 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땅에 세상에 말뚝 받고 땅을 기어다니고 이런 상태로 복음을 전하면 전부 다 탈락이야.
음, 음,
그런 먹사 새끼들 다 죽이라는 거야. 다 버리라는 거야.
음, 네,
맞아, 맞아.
음,
여기 한번 보게 되면은 이게 지금 신약인데 신약에는 퓨시케로 돼 있단 말이야. 지금 내가 뭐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어?
음,
네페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여기 보게 되면은 엄청나게 많아요. 네페쉬가 몇 번 사용되었나? 아까는 내가 955회라 그랬나?
755?
755라 그랬지?
어, 음,
근데 두 개가 더 많아. 그 발스 한터 볼브라는 걔가 잘못 계산한 거야.
음,
자, 여기 보게 되면은 이제 이게 이거야. 이게 스트롱 그거잖아.
음, 음,
이게 되게 커요. 여기에 네페쉬를 다 찾아봐도 돼, 원래가.
음,
처음에 나오는 네페쉬가 나오는 처음 나오는 부분이 어디냐?
음,
창세기 1장 20절 가봐.
네,
자, 하나님이 이르시되 ויאמר אלוהים ישרץ המים שרץ.
음,
자, 우글거리는 것들로 와글거리는 것들로 와글와글거려라 그런 말이야. 거기서 네페쉬 하야가 나와요, 안 나와요?
음, 네페시아야 나와.
네페쉬 하야가 나와.
음,
네페쉬 하야. 그러니까 근데 네페쉬 하야인데 창세기 1장 27절에 아담은이 자카르와 네케바는 네페쉬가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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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이야, 영. 말씀 원뜻이란 말이야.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집이란 말이야.
음,
그렇지만 아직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집이 아닌 바다 태생이 있고 땅 태생이 있고 그래 안 그래?
맞아.
그들은 전부 다 땅에 말뚝 박고 살아가는 거예요. 전부 다 하늘 쪽으로 바꿔라 그런 말이야.
음,
근데 여기 물에서 번성하고, 예? 또 궁창에 공중의 차원을 나는 걔네들이 있어 없어?
음,
이거 전부 다 네페쉬하야야.
있어.
예?
음,
네페쉬하야라고. 동물들도 그렇고. 예?
음,
그래서 그러면 창세기 2장 7절에 아담도 뭐인 거예요? 여기에 들어가.
음,
모든 생물이라는 이 네페쉬하야 쪽에 들어간다고.
음, 음,
와글와글거리는 자들이야. 맞아. 땅에 흡착해 있다 그런 말이야. 그러면 세계 기독교 교인들 지금 영으로 나온 거예요? 못 나온 거예요?
못 나오.
못 나오고 네페쉬 하야에서 네페쉬 소욕으로 66권을 보고 있는 거야. 예?
어, 안 돼요.
그럼 되겠어? 안 되겠어?
자, 21절에도 네페쉬하야가 나와요.
음,
콜 네페쉬 하야 하야가 나와 안 나와?
음, 음,
살아있는 호흡체 그런 말이야. 24절에도 나와요.
음,
그걸 다스리래. 네페쉬들을 다스리래서 얘네들도 뭐로 나오게 해야 돼? 영으로 나오게 해야 돼.
음, 음,
맞아, 맞아. 그 다음에 1장 30절에도 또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가 아니야. 네페쉬가 있어야.
네.
그 다 오역이야. 생명으로 번역한 건. 잘못된 거야. 구분을 안 해서 그래.
음,
영하고 생명을 구분할 줄 몰라서 그래.
음,
또 그 다음에 창세기 2장 7절에 그 생명이 됐다고 웃기지 마라. 네페쉬 하야가 된 거야.
음,
그러니까 땅에서 흡착하여 살아가는 짐승밖에 안 되는 거야. 창세기 2장 7절에 그 아담은 그게 첫사람 아담이기도 한 거고.
음, 음,
그거를 예수라는 아담이 와서 모조리 싸가지고 죽는 거야.
맞아.
그래서 그리스도, 부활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집이 되어져야 자카르와 네케바 사역이 여러분들 안에 있어서 말씀 원뜻으로만 듣고 원뜻으로만 말을 한다 그런 말이야.
음, 음,
2장 19절에도 그 아담한테로 그 동물들을 이끌어 안 이끌어?
이끌어.
그것도 다 네페쉬야.
음,
생물을 이끄는 거 그것 전부 다 네페쉬야. 그리고 이제 창세기 9장으로 가게 되니까 그러나 그 고기를 그 생명이 되는 이라 그러는데 생명이 아니야.
음, 음, 음,
네페쉬야. 네페쉬 되는 그 피를 먹지 말아라 그런단 말이야.
음, 음,
그러니까 네페쉬로 사람 생각이 호흡하는 동안은 말씀을 먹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런 말이야. 왜 성경 연구를 왜 해, 이 개새끼들이.
음,
네페쉬로 호흡하는 존재들이 십자가에서 죽은 적도 없는 것들이 왜 부활 그리스도가 머리를 이미 파루시아로 재림이 완성이 돼서 흘러야 흘러야 말씀을 전해지.
음, 음, 음,
그 말씀이 안 되면서 왜 네페쉬 차원에서 저렇게 66권 누구 생각 가지고?
음, 사람
타락한 본성 사람 생각 가지고.
음,
개새끼들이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창세기 9장 5절에 내가 반드시 너희 피, 곧 너희 생명의 피를, 생명의 피라고 얘기했는데 네페쉬야.
음,
네페쉬의 피를 찾는다고 얘기를 해.
음, 음,
예수를 죽인다 그런 말이야. 그래서 뭐로 준다? 영으로 주겠다 그런 말이야 나중에.
음,
내가 반드시 9장 5절이 그렇고
음,
9장 10절에도 모든 생물과 내가 언약을 세운다 그래. 모든 생물이 아니라 모든 네페쉬야.
음, 음, 음,
맞아, 맞아. 혈기 있는 모든 네페쉬와 그 노아의 언약을 체결한 거 맞아, 맞아.
음, 음,
그래서 무지개가 구름 안에 있으리니, 구름 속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땅에 무릇 혈기 있는 모든 네페쉬들이 그걸 기억한다 그러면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그랬단 말이야.
음, 음, 음,
그러면 그리스도는 구름 속에 있는 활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른 비 늦은 비를 산상수훈과 다락방 강화로 뿌려 안 뿌려?
뿌려.
넘겨받아서 그거를 흡수하는, 그거를 고스란히 예로 흡수하는 그런 땅이 되라 그런 말이야. 그게 약성한, 그게 의인, 의로운 네페시로 나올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야, 이? 생명나무 열매 먹고, 이? 근데 이 네페시는 흙으로 돌아가 안 돌아가?
돌아가.
돌아간단 말이야. 이? 돌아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그 할례를 17장 14절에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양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그랬을 때 양피를 베지 아니한 그 네페쉬는이야. 반드시 누가 묶어 죽어야 돼. 예수가 여러분들한테 머리로 붙었어 안 붙었어?
붙었어.
십자가에서 예수 머리도 동강 나 안 나? 동강 나는 거야. 그래야 그리스도가 그게 네페쉬가 끊어져야 해. 루아흐라는 또 다른 파라클레토스가 그 머리를 두는 거야. 창세기 19장 19절에도 종이 주께 은혜를 얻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 내 네페쉬야. 생명이 아니라고. 왜 이걸 다 생명으로 번역을 했는지 모르겠어. 보소서 저 성은 도망하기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로 그곳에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이 아니니까 내 생명이 아니야. 내 네페쉬가 보존되리라. 목숨이 보존된다 그런 말이야. 목숨이라고 번역을 해서 전부 다 목숨인데 거의 다가 이걸 영인이 또 네페쉬를 혼으로 번역한 적도 있어. 그가 죽기에 임하여 그 혼이 떠나려 할 때 누구 얘기야? 라헬 얘기 맞아 맞아.
맞아.
혼이 떠난다는 거예요. 그녀의 네페쉬가 떠난다는 거야.
네페쉬.
네페쉬 목숨이 끝날 때라 그런 말이야. 응? 왜 이거를 생명으로 번역을 해가지고 말씀 혼잡을 일으켰냐고. 그럼 개역성경은 뭐 시킨 거예요? 목사 새끼들이 또는 번역자들이 뭐 한 거예요? 말씀을 혼잡시켜버렸다 그런 말이야. 그럼 옛뱀이야 그런 것들이. 신학자이고 교수이고 그런데 종사하고 목사 안수 지들끼리 해서 받은 모든 것들이 뱀의 말이야. 그걸 알아야지. 쌍. 아 진짜. 이게 수두룩하단 말이야. 지금 네페쉬라는 이게 757회나 사용이 되었어. 구약성경에서 757회가 네페쉬야 전부 다. 응? 나파시르도 쓰여지기도 하고 다 그랬단 말이야. 근데 전부 다 그 창세기 49장 6절 보면 내 혼아 그들의 모임에 상관하지 말지. 혼이 아니야. 내 네페쉬야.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라 그런 말이야. 혼이라는 말이 어딨어. 이 씨발 그런 것도 없는데 만들어내 왜. 피시케도 그냥 목숨인 거야.
네.
세계 기독교의 영혼육 개념이 완전히 틀려버렸다니까. 2분설, 3분설 그런 것도 다 틀렸어. 어?
맞아 안 맞아?
맞아.
자, 무릇 첫날부터 7일까지 유교병을 먹는 자는, 누룩이 들어간 빵을 먹는 자는 그 네페쉬가 전부 다 끊어지리라 그랬단 말이야.
음.
그럼 무슨 병을 먹어야 돼?
누르고
무교병을 먹어야 돼.
어.
사람 생각 안 들어간 빵을 먹어야 된다. 그게 그 빵이 예수 맞아 안 맞아?
맞아, 예수.
그 말을 먹으라 그런 말이야.
응.
그래서 하나가 돼서 죽어야지.
응.
그래야지 누가 와? 그리스도가 온단 말이야. 즉시로.
맞아, 맞아.
즉시로 파루시아가 이루어진다고. 오순절 성령도 광야교회를 가기 위한 에피성령이라고.
음.
히브리서 건너로 멜기세덱의 반차로 흘러야 돼.
네.
이 개새끼 목사 새끼들 잘못 가리키는 것들아. 어?
예.
뭘 가리켜 들어야 될 때 왜 가리켜? 쌍놈의 새끼들이. 맞아 안 맞아?
음.
너희의 생명을 속하기 위하여가 아니야. 출애굽기 30장 5절에도 15절에도 너희의 네페쉬를 속하기 위하여라 그런 말이야.
음. 음. 음.
그러니까 선과 악의 지식에 먹은 그 상태를 회복시키려고 그러는 거야.
음.
범죄 이전으로.
음.
그게 십자가의 죽음인데.
맞아.
같이 죽었어야지. 지는 살고 예수만 죽었으면. 김건쪽이 예수만 죽었고 지들은 산 애들이야.
맞아.
그런 새끼들이 누구 생각이 사는 거예요?
사람 생각.
부활을 해라 그랬더니 그 창세기 1장 27절에 글로 들어간 게 아니라 오히려 창세기 3장에 뱀의 말을 먹고 또 떨어진 거예요.
어. 어.
거기 옛뱀이 있는 곳이 그런 데야.
어.
그리고 누구든지가 나오는데, 누구든지라는 표현이 많이 나오는데 전부 다 네페쉬로 돼 있단 말이야.
네.
어?
네.
내가 이거 757회에 네페쉬가 사용된 용례를 다 말해주고 싶어도 시간이 없어 지금.
음. 어, 맞아.
이거를 영으로 번역하고, 생명으로 번역하고, 혼으로 번역하고, 이따위로 번역을 해버리면 되겠냐고. 이거는 이 네페쉬는 그 질그릇 모양으로 만들어버린 거란 말이야. 깨져 안 깨져?
맞아.
흙은 흙으로 돌아가는 거야. 육체 영생 같은 소리 하지 마라. 이 쌍놈의 새끼더라.
어.
신천지 개천지 이런 개 같은 것들이야.
어.
응? 하나님은 뭐요?
영이시니.
영이시니 그랬는데 말씀이시니 그런 말이야.
예. 예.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라 그랬잖아. 그럼 겸이한테서 뭐가 나가는 거야?
음.
성령이 나가는 거야.
예.
하나님이 나가고. 그래서 성령 이 말이 여러분들한테 머리를 두면 그리스도를 영접한 거예요.
맞아.
응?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여러분들을 집주와 같다고 얘기하니까 여러분들도 영이 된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영이어야 영생이지.
응.
그러니까 영을 넘겨받아야 영생인 거예요. 응?
맞아.
어딜 사람 생각 남은 상태로 가르치고들 지랄이야. 쌍놈의 새끼들이.
맞아.
Yes.
맞아, 맞아.
어.
여기 네페쉬 용례가 이거 뭐 끝없이 생명이라고 번역을 해버리고 이지랄을 해놨어, 구약성경이.
음.
어?
음.
그냥 목숨 하나로 번역을 해버리면 되는 걸 가지고.
음.
혼도 아니야. 혼도 하지 마라, 그것도.
음.
이런 영혼이 구원받는다고 아휴, 개 똑같은 소리들 하고 있는 거예요. 네페쉬가 이렇게 많아. 네페쉬를 또 마음이라고도 번역을 했단 말이야. 이?
음.
아, 또 어떤 데는 성품이라고 번역을 하고, 이?
음.
이게 왜 통일성이 왜 하나도 없냐 그런 말이야. 네페쉬에 대해서.
음.
그러면 세계 기독교에는 지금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래서 영이 통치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페쉬라는 사람 생각이 통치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 생각.
그거 바벨론이라 그러는 거예요.
음.
예? 근데 그거 망한다 그랬어 안 그랬어?
망한 데 있어.
바벨론 걔네들 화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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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안 그래?
맞아.
무너졌도다. 순식간에 무너졌도다. 세계 기독교 끝났다고 내가 선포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예, 예.
개새끼들 말이야. 목사들, 세계 기독교의 목사들 다 폐지 처분한다고, 폐기 처분한다고.
어.
66권 원뜻 하나 목사로 둔다고.
맞아.
근데 우리 말씀사랑이들은 66권 원뜻이 돼서, 예, 뭐냐면 그리스도이고 목사이고 전도사이고 다 해놓은 거예요.
예.
집사도 하고.
아.
세계 기독교의 사람으로 눌려서 안수받은 것들은, 예, 목사 안수받은 것들은 목사 단 한 명도 인정을 안 하겠다 그런 말이야.
음. 맞아.
어디 뭐 기장에 속해 있고 예장에 속해 있고 이렇게 속해서 목사 안수받은 새끼들은 단 한 명도 인정할 수 없다 이 말이야.
예.
아니 그리스도가 네 안에만 비추느니라. 그 말씀 원뜻을 믿어버리니까 그리스도가 온 거 맞아 안 맞아?
응.
그 그리스도가 와서 네가 바로 목사야라고 해준 게 목사인 거지.
맞아. 응.
네가 나야라고 해준 게. 그래서 우리는 목사든 집사든 말씀 원뜻 가지고 출격하려면 출격을 해 안 해?
해.
출격을 해보면 되는 거지. 그리스도로 출격을 하는 거야.
응.
목사도 아니야.
맞아.
이 쌍놈의 새끼들 말이야.
그냥 그리스도로 흐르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겸이한테 오려면 목사 새끼들 다 버리라고.
아.
쌍놈의 새끼들. 더군다나 정치 목사들은 개들이야.
음.
아니 그 시간에 히브리어 헬라어 원문 네페쉬가 이렇게 잘못 번역되고 이런 거를 발견을 해야지.
어.
개새끼들이 저 한글 개역 성경 가지고 날 뭐 아무리 안다 본다 해도 소용이 없어. 왜? 요한복음 19장인가 거기서 그랬어 안 그랬어? 유대인의 왕이라고 빌라도가 썼지만은 뭐 얻은 걸로 했어?
어.
히브리어와 아람어지.
어.
히브리어와 라틴어, 로마어와 헬라어, 코이네 헬라어로 유대인의 왕이라고 써.
어.
그러면 히브리어, 라틴어의 불가타 성경이기도 해지.
음, 음,
그럼 또 코이네 헬라어 성경, 그거는 인정을 한다는 거 맞아 안 맞아?
음,
사본으로서 인정을 한다 그런 말이야.
음.
그러면은 개역 성경, 한글 성경을 사본으로 인정을 할 수가 있느냐? 없어.
없어.
없어. 무조건 여러분들이 개역 성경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그 뭐야, 히브리어 본문이, 그 다음에 헬라어 본문이, 라틴어라든지, 라틴어도 있으면 좋겠지만 그 본문 가지고 해라 그런 말이야.
음, 음,
그러면 번역될 때에 번역자들이 번역을 해서 넘겨질 때에 성령 운행이 얼마나 있었느냐 그런 말인데 거의 없었다고.
없었어.
없었다고. 지금 세계 기독교회가 성경 번역하고 해석하는 걸 성령 운행으로 알면 큰, 큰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 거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우리는 창세기 1장에서 창세기 1장 27절에 또는 창세기 1장 1절에 상태가 됐기 때문에 그리스도로부터 직접 전수받아서 그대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응, 응,
그게 라멕이야.
음, 음.
전수받다 그런 말이니까. 거기에는 선과 악의 지식의 열매를 먹고 싶은 갈망이 없어.
네,
갈망이라는 것은 그 갈망 때문에 선과 악의 지식의 열매를 먹었잖아. 그래서 쫓겨나 안 쫓겨나?
네. 그래.
갈망이 없어. 하나님한테 이루고자 하는 갈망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이미 왔기 때문에 기름 부음을 부어주니까 통치를 하기 시작하는 거지.
응, 응,
하나님, 그리스도로 열매 맺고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형상 가진 애들로 열매 맺고 증가하고 빈틈없이 꽉꽉 채우는 거지. 생명수 강물로 여러분들한테 직접 그리스도가 네 안에만 비추니까.
응. 맞아.
맞아, 맞아.
응, 음.
왜 네페쉬로들 살아가는지 이해를 못하겠어. 내가 이렇게 말씀 원뜻을 얘기해도 못 알아듣고 그게 귀야? 이렇게 쉽게 말하는 대로. 왜 갈망하는 인간, 갈망하는 그 인간 존재로 하려고 그러느냐고. 인간 존재가 십자가에서 죽어서 말씀이 머리를 두고 기름 부음을 부어주는 그 호몰로게하고 그대로 살아가야지.
네, 맞, 네,
왜 천국 가겠다고 갈망을 했느냐고. 갈망하는 나는 나의 정체가 뭐야? 옛뱀이고 그게 옛사람이야.
네,
듣고 듣고 내리사랑으로 그냥 흘러버리는 거야.
예,
응? 그러니까 세계 기독교의 머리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전부 다 사람 생각이라니까.
음,
쌍놈의 새끼들. 맞아 안 맞아?
음,
그래서 갈망하고 열망하고 성곽의 지식의 열매 보듯이 갈망하고 열망하는 사람 생각을 멈춰라 그런 말이야.
어,
멈추고 들어라 그런 말이야.
예.
멈추지 못하고 그냥 안다 본다. 자기가 조금 자기가 된 것 같으니까 안다 본다 본다로 해서 오히려 겸이를 가르치려면 되겠어?
아니야, 아니야.
들으랄 때 들어야지. 쌍놈의 새끼들이.
어,
쌍것들이 말이야.
맞아 안 맞아, 은혜야?
맞아.
자, 일단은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사랑해.
사랑해.